이런 머리에는 이런 레시피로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살롱하임 용쌤입니다. 자, 오늘은 고객님을 모시고 오늘도 염색 시술을 들어갈 건데, 지금 현재 스타일 보시는 것처럼 밑에 부분에 탈색이 되어 있는데, 탈색 같은 경우 계속 꾸준히 해보다 보니까 거의 N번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즉 고객님이 몇 번을 했는지도 지금 기억을 못하고 계세요. 자, 그래서 옴브레 스타일 느낌을 나오면서도 얼룩 없이 균일하게 나올 수 있는 염색 방법과 붉은빛 없는 애쉬바이올렛 쪽으로 염색을 할 수 있는 약재 제조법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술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원장님, 그러면 오늘도 시간차로 좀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오늘은 시간차라기보다는요, 위아래 약재를 따로따로 제조를 해서 두 가지 약재로 시술이 들어갈 거예요. 위에 부분에는 좀 어둡게 들어갈 건데, 지금 6레벨 바이올렛 계열 약재와 블루 애쉬 약재를 같이 믹스를 해서 청보라의 애쉬 바이올렛 쪽으로 좀 만들 거고요. 그리고 밑에 부분에 탈색을 했던 부분 같은 경우는 베이스가 밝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두운 약재가 들어가면은 손상도로 인해서 색이 확 먹고 들어가서 어두운 감을 많이 표현이 돼요. 그래서 밑에 부분에는 밝은 약재 한 11레벨 정도에 맞춰서 약재를 선정을 해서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럼 약재를 선정해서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나눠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지금 우리 고객님 모발을 봤을 때 위에 부분에 새로 자란 버진모와 그리고 염색을 해서 밝은 베이스 모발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까지는 지금 8레벨 정도 약재를 제조를 해서 좀 차분한 느낌으로 들어갈 거고, 밑에 이제 탈색이 들어간 부분에는 11레벨 약재로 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럼 물론 색상은 동일한 색상이지만 명도 차로 나눠 가지고 시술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먼저 바이올렛 약재와 그리고 9레벨의 블루 애쉬 약재를 약 1대1로 믹스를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원했던 컬러감은 청보라 쪽, 붉은빛 없는 청보라 쪽인데 애쉬의 느낌의 바이올렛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조정색 또는 액센트 컬러라고 하는 이 애쉬 약재를 같이 믹스를 해서 들어갈 거예요. 비율은 아까 6레벨 약재와 9레벨 약재를 약 1대1로 믹스를 하고요. 애쉬 약재는 한 30% 정도 믹스를 했어요. 거기에 한 가지 더 추가를 할 건데, 보라색의 색감을 만들려면은 아무래도 이 갈색의 베이스보다는 탈색했던 모발에서는 보라색이 확 잘 나오는데, 위에 이 갈색 있는 베이스에서는 보라빛이 많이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반사빛으로 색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조정색인 바이올렛을 한 20% 정도 믹스를 할 거고요. 지금 보시면 색이 좀 강해요.
원장님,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위하고 아래 손상도 차이가 나잖아요.
네네.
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은 있어요. 근데 지금 베이스 밝기도 다르고 그다음 손상도 부분도 다르다 보니까 위에 부분에는 다운을 좀 시키면서 차분한 색깔 만들기 위해서 약재는 7, 8레벨 정도 들어가는데, 밑에 부분에 11레벨 약재로 들어갈 거예요. 손상된 부분에 또 밝은 약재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손상도가 생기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산화제를 조절을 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위에 부분 같은 경우는 6% 산화제로, 6% 산화제를 활용해서 위에 부분에 들어갈 거고, 밑에 부분에는 6% 산화제 들어가도 되긴 하지만 손상도를 조금 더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밑에 부분에는 4.5%라고 해서 6%와 3% 산화제를 1대1로 믹스해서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균일한 색감도 나오지만 손상 없이 염색을 할 수 있는 시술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먼저 위에 들어갈 부분의 약재를 제조를 해놨고요. 이제 밑에 기원부 탈색했던 부분에 들어가는 약재를 제조를 할게요. 자, 탈색을 하고 손상이 되어 있는 모발 같은 경우는 약재를 많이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기존에 사용하는 약재의 양보다는 조금 더 많이 제조를 해서 시술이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반사비 마찬가지로 애쉬 느낌 표현하기 위해서 조정색 애쉬를 또 마지막 믹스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는 제가 4.5%로 밑에 부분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안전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그냥 3%로 시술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위에 top 부분에 도포할 약재와 밑에 도포할 약재를 따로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바로 시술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약재를 따로따로 도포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유가 보편적으로 한 가지 약재로 원터치로 많이 도포를 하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원하는 컬러감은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정확한 색감이라든가 또는 얼룩을 감출 수가 어렵기 때문에 약재는 가급적이면 도포를 하실 때 이렇게 따로따로 준비를 해서 들어가시면 거의 균일한 색감의 느낌이 나오세요. 근데 한 가지 약재를 도포를 하면 균일한 느낌보다는 뭐 위에가 밝거나 아니면 밑에 부분이 밝거나 또는 어둡거나 약재를 이렇게 따로따로 도포를 했을 때 거의 균일한 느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느낌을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위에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다 도포가 끝났고요. 지금 이제 방치 시간 없이 탈색했던 부분에 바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제가 사용하는 도포 테크닉 방법 같은 경우는 원터치 시술로 해서 위에 top 부분에 먼저 약재를 도포를 해놓고 방치 시간 없이 바로 연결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방치 시간 산화제에 따라서 20분에서 최대 30분 정도까지 보고서는 샴푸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기원부 탈색 부분에 연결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근데 그 이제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경계선이 생기잖아요.
네.
딱 끊기는 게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건데 그 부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먼저 시술 첫 번째는 이 옴브레 스타일을 할 때 그 테크닉 자체가 가장 중요하긴 해요. 지금 이렇게 색이 다 빠져서 재방문을 하셨을 때 지금 약재를 제가 따로따로 두 가지를 해서 들어가는데, 위에 부분에 도포한 약재와 경계선이 있다는 가정을 제가 임의로 만들어 놓으면 위에 부분에 약재를 도포를 하고 밑에 밝은 약재를 들어갈 때 이 경계선에서 오버랩 시켜서 도포를 해주시고, 중간 부분에는 핸들링으로 인해서 가볍게 정리를 해주면서 약재를 도포를 해주시면 하나의 띠 같은 경계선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술이 다 끝났어요. 위에 부분에는 6레벨과 9레벨 약제가 들어갔는데 색상 조합은 우리 고객님께서 붉은빛 없는 색감이면 다 괜찮아요 라고 하셨기 때문에 애쉬 바이올렛 쪽으로 선택을 해서 시술이 들어갔는데, 자, 위에 부분에 들어가는 약제는 6레벨의 바이올렛 계열 약제와 그리고 9레벨의 블루 애쉬 약제를 약 1대1로 믹스를 하고, 거기에 반사빛을 좀 더 추가를 하기 위해서 조정색인 애쉬와 그리고 바이올렛 약제를 약 20에서 30%까지 같이 믹스를 했어요. 자, 밑에 부분에는 마찬가지로 11레벨 약제가 들어갔지만 반사빛 색감을 좀 더 표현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11레벨의 바이올렛 약제와 조정색 애쉬 그리고 바이올렛을 똑같이 20에서 30% 약제를 믹스를 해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애쉬 바이올렛 색감 같은 경우는 요즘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선호하는 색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혹시 우리 고객님께서 오늘 애쉬 바이올렛 쪽으로 말씀하셨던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계절하고 어울리고 세련되고.
바이올렛이라는 색감 자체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진다라고 하는데, 차가운 느낌의 보라색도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세련되고 도시적인 이미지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애쉬 바이올렛 색감들을 좀 더 좋아하는 이유가 시간이 지나서 빠졌을 때 애쉬의 느낌으로 빠지다 보니까 한 컬러로 시술을 하고 나서 총 2개에서 3가지의 컬러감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중간에는 애쉬의 느낌은 빠지지만 최종적으로 빠지는 색감은 약간 베이지의 느낌, 아이보리 같은 느낌으로 빠지다 보니까 올해 들어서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찾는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나서 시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이나 또는 시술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